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삼월 삼일 일요일입니다. 오늘도 정말 좋은 품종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두화색설 원앵두입니다. 원앵두 최상작은 못되지만 거의 중상작에 속합니다. 이 번 주금화 삼다도입니다. 삼다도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촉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삼 번 복륜사피입니다. 아주 이렇게 드문 복륜무늬에 사피가 들어있는 아주 특이한 종자목입니다. 사 번 산반입니다. 산반이 저, 모촉 전진촉 아주 잘 들었습니다. 신화 아주 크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 번 무등사피입니다. 무등사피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무등사피는 거의 단엽성입니다. 엽성도 아주 강건합니다. 육 번 녹호입니다. 이렇게 연두색 바탕에 긁은 듯이 이렇게 녹호가 선명한 개체입니다. 가모라기보다는 녹호에 가까운 종자목입니다. 녹호로 구입을 했습니다. 칠 번 달마중투입니다. 달마중투 촉수가 네 촉입니다. 배양 상태 또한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팔 번 홍화입니다. 거창에서 산채에서 올해 첫 꽃을 단 그런 품종이라고 합니다. 구 번 소심입니다. 이 개체는 엽성이 거의 입변입니다. 배골도 깊고 아주 잎도 강건합니다. 꽃대가 다섯 방입니다. 일 번 두화색설 원앵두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조금 시커멓긴 해도 아주 굵으면서 튼실합니다. 왕자마 아주 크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뿌리 상태 너무 건강합니다. 이 번 주금화 삼다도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뿌리만큼 신화 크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최상입니다. 삼 번 복륜사피 뿌리입니다. 신화 이래 왕자마 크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뿌리 생장점 다 살아있고 뿌리 상태 건강합니다. 사 번 산반 뿌리입니다. 신화 크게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굵으면서 튼실합니다. 오 번 무등사피 뿌리입니다. 뿌리 세 가닥, 굵은 가닥 세 가닥 이렇게 생장점 살아있습니다. 종자목으로 선택 부탁드리겠습니다.
육 번 녹호 뿌리입니다. 신화가 아주 크게 붙어있습니다. 조금 뿌리 짧지만은 그래도 건강합니다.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칠 번 달마중투 뿌리입니다. 뿌리는 정말 굵으면서도 튼실합니다. 팔 번 홍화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는 정말 분에 꽉 차가 있습니다. 뿌리는 분에 꽉 찰 정도로 이렇게 튼실합니다. 구 번 소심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분에서 빠지지 않을 정도로 뿌리 상태는 꽉 차 있습니다. 일 번 두화색설 원앵두입니다. 원앵두 최상작은 못되지만 거의 중상작에 속합니다. 이렇게 잎 늘어짐, 늘어짐이나 처짐 없이 입엽성으로 쭉쭉 뻗어 있습니다. 변이 아주 이쁘게 잘생겼습니다. 촉수는 총 세 촉의 자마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 작도 아주 좋습니다. 가격은 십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종자목으로는 정말 작이 좋은 품종입니다. 변도 이쁘고 이렇게 세력도 좋습니다. 이 번 주금화 삼다도입니다. 촉수가 아주 많은 종자목입니다. 세력 받으면은 이렇게 잎이 쭉쭉 커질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 잘만 키우면 내년에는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그 정도의 작은 됩니다. 촉수는 총 여섯 촉의 신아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합니다. 세력을 못 받아서 조금 짧지만은 촉수가 아주 많습니다. 내년이면 충분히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 가격은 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삼 번 복륜사피입니다. 정확하게 이렇게 복륜반에서 사피 무늬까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종자성 좋습니다. 모촉 요렇게 조금 데미지 말고는 전진촉으로는 잎장이 데미지 없이 깨끗합니다. 배골도 깊고 엽성도 아주 좋습니다. 전잎장의 무늬도 잘 들어있습니다.
종자는 아주 좋은 정말 특급 종자입니다. 촉수는 총 세 촉의 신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조금 다른 종자목을 찾으시는 분들께 구매 부탁드립니다. 복류 무늬와 사피가 동시에 들어있는 아주 귀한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가격은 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사 번 산반입니다. 모촉에도 산반 무늬 잘 들어있고 전진촉에도 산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신화가 아주 크게 왕방울만하게 올라옵니다. 지금까지 이래 무늬가 남아있는 개체들은 신화 올라올 때 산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올라올 수 있습니다. 산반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촉수는 총 두 촉의 신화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합니다. 가격은 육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오 번 무등사피입니다. 아주 작은 작지만은 배골도 깊고 엽성도 정말 좋고 무등사피 무늬도 아주 화려합니다. 무디, 무등사피는 거의 단엽입니다. 단엽성 입변 개체입니다. 엽성 정말 까랑까랑합니다. 전잎장이 다 이래 무늬가 잘 들어있습니다. 촉수는 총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에 세 가닥이지만은 아, 나름 아주 굵고 튼실합니다. 뿌리 이렇게 확인하시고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배양하는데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무늬가 아주 모촉과 전진촉 모두 잘 들어있습니다. 그것도 이쁘게 잘 들어있습니다. 육 번 녹호입니다. 조금 세엽이긴 해도 이렇게 연두색 바탕에 긁은 듯이 녹호가 그어져 있는 녹호 종자목으로 구입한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한 촉에 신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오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조금 세엽이긴 해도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신화가 크게 하나 붙어 있어서 금방 두 촉이 될 수 있는 그런 작은 대입니다.
조금 새엽이긴 해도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뿌리 상태 조금 짧지만은 나름 아주 건강합니다. 가격은 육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무늬는 아주 전입장 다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칠 번 아주 화려한 달마중투입니다. 미니, 미니 동양난에 속하는 품종입니다. 정말 난실에 요런거 한두 화분 정도 놔두면은 물 줄 때마다 눈길이 가고 이렇게 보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배양 상태 또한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촉수는 총 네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에 잎 폭은 일 점 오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달마중투는 온라인상에서도 거의 촉당 오만 원씩 합니다. 가격은 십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자기 아주 좋습니다. 팔 번 거창홍화입니다. 거창에서 산채에서 올해 첫 꽃을 단 품종이라고 합니다. 촉수는 총 일곱 촉에 신아 하나 꽃 일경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칠 센티미터에 잎 폭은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화형도 이쁘고 꽃 색감도 이렇게 선홍빛으로, 선홍빛 홍화로 아주 이쁩니다. 잎은 거의 최상작에 속합니다. 배양 상태 또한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홍화 종자목으로 더할 나위 없이 멋진 품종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작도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구 번 소심입니다. 소심 꽃대가 다섯 방이나 아주 이쁘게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화형 또한 아주 이쁘고 화근 하나 없이 너무나 맑고 깨끗합니다. 잎은 정말 이래 배골도 아주 깊은 잎변입니다. 잎변. 이렇게 분에 심었을 때 아주 보기 좋습니다. 잎 늘어짐이나 처짐이 아주 적고 잎변, 잎변 개체로 이렇게 쭉쭉 뻗어 있습니다. 꽃도 이쁘게 잘 달려 있습니다.
촉수는 총 아홉 촉의 꽃 오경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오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는 분에 빠져나오지 않을 정도로 뿌리는 꽉 차가 있습니다. 잎끝 배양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맨입장 탄금 외에는 배양 상태 또한 너무나 좋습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난실에 이렇게 하나 두면은 마음까지 맑아지는 기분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런 소심개체들은. 네, 오늘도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